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작은 일에도 진심을 담아라. 큰 뜻은 사소한 행동에서 드러난다. 작은 일에도 진심을 담는 방법 10가지. 첫째, 인사 한마디도 성의 있게 하기. 대충 하는 인사는 금방 잊혀지지만 진심이 담긴 인사는 오래 기억됩니다. 둘째, 약속을 꼭 지키기. 작은 약속 하나가 신뢰를 만들고 신뢰가 곧 당신의 품격이 됩니다. 셋째, 고맙다는 말을 아끼지 않기. 사소한 일에도 고마워요 한마디면 사람의 마음이 따뜻해집니다. 넷째, 눈앞의 일에 집중하기. 큰 일을 하겠다는 욕심보다 지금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세요. 다섯째, 남이 보지 않아도 성실하기. 진심은 감시가 아니라 양심에서 나옵니다. 보이지 않아도 정직하게 하는 마음이 진짜입니다. 여섯째, 작은 도움이라도 먼저 건네기. 물 한 잔, 자리 양보 하나도 진심이 되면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해집니다. 일곱째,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기. 진심은 말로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. 꾸준한 행동이 가장 큰 설득입니다. 여덟째, 불평 대신 감사하는 마음 갖기. 작은 일 속에도 감사가 있습니다. 그걸 알아보는 사람이 진짜 어른입니다. 아홉째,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않기. 진심은 지금 이 순간에 담기는 겁니다. 미루면 마음도 식습니다. 열째, 끝까지 책임지기. 작게 시작했더라도 끝까지 마무리하면 그게 곧 진심이자 신뢰입니다. 작은 일에 진심을 담으면 삶이 단단해지고 사람의 마음이 따뜻해집니다. 진심은 크지 않아도 진짜는 언제나 느껴집니다.